안녕하세요. 그 지난번에 그 퐁퐁남에 대해서 이제 그 반박 댓글 같은 게 온 것이 있는데요. 먼저 제가 굉장히 강조할 것은 그 댓글에 대해서 제가 화가 나서 한번 이제 너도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린 게 절대 아니고요. 그 글을 보니까 어 좀 위험한 생각에 사로잡힌 듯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래도 그분이 잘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나씩 짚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관련되시지 않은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젊은 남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사고관에 이제 영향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좀 천천히 많은 내용을 다루더라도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천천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여성분들은 그 페미니스트란 용어를 너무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페미니스트에 이제 동의를 하는 여성분들 중에서도 극단적 페미니스트가 있어서 같은 여자가 보기에는 저 내용은 좀 너무 과했다, 너무 같다 라고 싶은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반대급부적으로 남성들에게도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미 십수년 전에 미국이나 유럽에서 남자 교수들이 사회과학 분야에서 연구 논문들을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냐, 여자가 피해자인 것 같지만 실제로 일반적인 생활의 범위에서는 남자들이 훨씬 많은 양보와 피해를 본다라는 식의 사회과학적 실험과 내용 논문들이 이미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대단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이 더 남녀 관계나 연애에 대해서 남자들이 특히 더 소극적인 어떤 그런 자세를 취하게 되는 영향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런 내용들이 한국에도 상륙을 했고 이미 특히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유튜브 방송들도 있고 해요. 그래서 뭐 블루필이다, 레드필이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뭐 알파 남자, 베타 남자 뭐 이런 이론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이론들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일단 제가 일 차적으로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반박글을 쓰신 분이 어 이제 제가 그 내용들을 알고 있다라는 걸 전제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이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제가 절대 여성 편에 서서 여성을 변호해서 난 여자들이 인기가 많을 거라는 그런 황당한 생각을 가지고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참고로 저는 퐁퐁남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박애주의자에 가까워요. 박애주의자. 박애주의자의 특징은 사랑을 베푸는 거를 인생의 아주 중요한 가치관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여자한테만 이제 좀 뭔가 베푸는 어떤 친절을 있는 게 아니고 남자친구들에게도 주로 저는 베푸는 입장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하나씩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남자친구들끼리도 친구를 사귀면 더 많이 주는 사람이 있고 리드해가는 사람이 있고, 여자들도 친구 관계가 그런 어떤 완전 평형 상태가 아니라 누군가가 더 많이 베풀고 리드해가는 어떤 친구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왜 유독 남녀가 만나서 사귀게 되면 서로 계산기를 엄청나게 막 주변에서 특히 더 그 상태를 보고 여자인 네가 손해다, 남자인 네가 손해다 라고 하면서 왈가왈부하면서 난리가 나냐고요. 동성 간에 사귀어도 이게 정확한 평형 상태로 사귀는 게 아닌데 서로 다른 남녀가 만나서 사귀면 이게 어떻게 정확히 딱 공평하게 평형 상태가 되겠냐고요. 남자가 더 힘들게 어떤 연애를 하는 과정을 겪는다든가 여자가 좀 더 힘들게 연애를 하게 된 연애 과정을 겪게 되죠. 이게 정확히 이런 이렇게는 안 된다고요. 근데 그거를 주변에서는 동성 간에 사귀는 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유독 남녀 관계에서 그런 차이가 발생을 하면 이게 불공평하다 저게 불공평하다 하면서 난리가 나죠. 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사회 집단적 어떤 이데올로기나 생각을 일으키는 어떤 페미니스트 사상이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남성들에게 유행하는 blue pill, red pill 사상 이런 것들이 너무 지나치게 개인들이 그걸 강하게 받아들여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피해의식에 사로잡혀서 과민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요. 그게 과민 반응을 보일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남녀 관계도 어느 정도는 한쪽이 받아먹고 한쪽이 좀 많이 주는 그런 형태로 형성이 되는 게 정상이다. 너무 이론적으로 아이디얼하게 완벽한 걸 제발 생각하지 말, 말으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결정타를 제가 날려들어 볼게요. 되게 현실적, 현실, 그 이론과 현실의 차이. 그런 이론들을 알게 됐어. 그럼 그 이론을 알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Blue pill, red pill 혹은 뭐 극단적 페미니스트 뭐해서 남자가 이런 게 나쁜 점이고 해서 막 피해가, 그러면 뭐예요? 다 피해가서 나는 좋은 여자, 좋은 남자를 만나겠다 이거잖아요. 그 리스트나 어떤 막 이런 지식 내용을 이해를 해가지고 이런 조건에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 난 다 쳐내고 나는 좋은 남자나 좋은 여자를 만나겠다. 그게 그 이론들을 이해한 거의 핵심이잖아요, 결국에는. 근데 잘 생각 또 해보세요, 이것도. 그렇게 다 이렇게 쳐내가지고 통과가 될 만큼의 그런 매력적인 사람이 과연 날 좋아할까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의 아주 매력 있는 사람들을 빼고는 가만히 있는데 누가 먼저 와서 프로포즈하고 다가와 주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각자를 다 자존감을 누르고 막 이렇게 뭐 비하려는 게 절대, 저도 포함이에요. 저도 가만히 있는데 여자가 먼저 프로포즈를 하고 가만히 있는데 남자가 수십 번, 수백 번을 프로포즈를 하는 여성은 거의 없어요. 현실에서는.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거냐면 그 이론서를 다 이렇게 이해를 해가지고 다 친다, 쳐낸다 했잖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다가가도 될까 말까 한 상황에 가만히 있어서 누군가 이런 사람이 보이면 난 다 쳐낼 거야 하고서 이렇게 관찰자 입장에서 그러고 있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다가 내가 적극적으로 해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관찰자 입장에서 딱 이러면서 어, 상대방이 이러이러한 매력이 있고 이만큼을 다 통과할 만한 사람이 나한테 딱 다가와줘서 뭐 이렇게 호의를 먼저 베풀면 내가 이렇게 해서 갈게. 이거는 사실은 대다수의 사람 입장에서는 거의 그냥 독신선언이에요. 독신선언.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 그런 리스트를 다 통과한 매력이 있는 사람이 먼저 나한테 이렇게 온다? 그 이론 그렇게 이해해서 뭐해요? 그러니까 그 이론을 괜히 잘 이해하고 그런 게 막 심취해서 쓸데없이 동의를 해봤자 내 개인의 입장에 맞춰진 그런 논문 내용이나 가르침이 아니라고요. 내 얘기가 아니라고. 그냥 사회 전반의 분위기일 수는 있지만 내 얘기는 아니라고. 거의 다. 딱 스탠다드하게 딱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괜히 사로잡히면 괜히 겉으로는 멀쩡하고 젠틀하지만 결국에는 까탈스러움이 나오게 돼 있어. 사람을 상대하다 보면. 그리고 필요 이상으로 쓸데없이 공격적인 반응으로 상대를 팍 치죠. 굳이 그렇게 거절하거나 잔인하게 막 이렇게 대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예의 갖춰서 뭐 저는 마음에 없습니다 라든가 뭐 아니면 미안하지만 뭐 그냥 친절하게 서로 그냥 이렇게 그냥 사회생활 같이 하는 선에서만 이렇게 알고 지내고 그냥 이러면 될 걸 갖다가 쓸데없이 더 가혹하게 상대를 이렇게 치죠. 그리고 은연중에 여자는 그런 극단적 페미니스트나 이런 걸 강하게 많이 영향을 받고 그런 대화를 많이 하게 되면 알게 모르게 남자보다 여자가 우월하다는 생각을 갖기 쉽고, 거꾸로 남자도 blue pill, red pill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 여자는 쓸데없이 까탈롭고 까탈스럽고 남자가 더 순수한 사랑을 추구하고 있는 거니까 맞는 거야 라는 식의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서로 날카로워져서 서로 교류가 끊어져서 뭐가 문제냐? 사기꾼이나 이상한 사람이 오는 걸 쳐내는 건 분명 중요해요. 하지만 심지어는 나한테 오는 좋은 사람 혹은 선뜻 호의를 베풀어준 사람까지도 의심을 하면서 나한테 빨대 꽂으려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과민 반응을 보이면서 다 잘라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고립되는 거죠. 고립되는 거. 혼자 사는 것 같은 상태가 되는 거고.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반대급부의 극단이라는 거니까 너무 막 잘해주면서 이래서도 안 되겠지만, 너무 경계를 풀어서도 안 되겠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그런 이론이나 어떤 분위기나 어떤 말들에 이렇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수, 수동적이고 막 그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의식 중에, 무의식 중에 이렇게 그걸 받아들이고 이렇게 있는 상태면 필요 이상으로 상대에게 은근히 공격적으로 나오게 되고 까탈스럽게 나오게 되면서 관계가 다 끊어져 버리지. 특히 이성관계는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다 각자 혼자 지내게 될 거다. 사실상의 독신선언 같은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건 집단의식이 무서운 거예요. 뭐 히틀러, 뭐 나치 뭐 이런 거 나오죠. 막 전부가 틀린 건데 전부가 그렇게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심취하지 마시라고요. 위험하다고. 평생 혼자 살 수 있어. 자칫 잘못하면. 내가 특별한 매력이 없는 이상. 또 한번 또 조금 더 중요한 걸 얘기를 나눠봅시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났지만 죄송한 얘기인데. 자, 그러면 자, 나한테 그런 매력이 없어요. 자, 그럼 또 생각해야 될 게 뭐냐. 막 열렬히 사랑하고 막 이런 거 환상에 빠지지 말라고 제가 전에도 영상에 말씀드렸죠. 그런 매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이나 그런 사랑할 확률이 크고, 대다수는 그럼 좋아, 사귀어볼까 좋아하게 될까라는 것도 애매하게 가요. 사실은. 무슨 얘기냐면 이제 사귀어볼까 말까 재는 과정이 생긴다고. 이게 압도적인 매력이 서로 없기 때문에 거의 다가 사귀게 되더라도. 그래서 여기서 질이 안 좋은 사람은, 질 좋은 사람은 그래도 사귀는 때는 그 사귀는 사람에게 집중을 하죠. 근데 여기서 또 추가로 덜 성장했거나 질이 안 좋은 사람은 사귀는 과정에서 또 저울질을 합니다. 또 더 현실은 좀 더 더티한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까지 곁눈질을 이렇게 하면서 막 저울질을 막 한다고. 그러니 뭐 더 현실은 그런데 이론이랑 이렇게 이론에만 너무 막 이러고 있으면 문제가 발생하면서 더 혐오감 같은 게 생기면서 사귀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죠. 원래는 그런 과정들도 겪어가면서 사람을 알아가는 건데, 물론 상대가 잘못을 한 거죠. 만약에 상대가 저울질을 막 이렇게 한다 그러면 잘못한 건 맞는데, 원래는 그러면서 그런 과정도 겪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사람을 알아가는 건데, 현실은 그런 건데 너무 이론 쪽에만 이렇게 해서 나, 나에 대한 자기 방어가 너무 중요해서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어떤 문제점인지 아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사귀게 되잖아요. 그럼 막상 그 똑똑한 사람들 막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막 결혼생활 잘못한 것 같고 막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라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는 너무 잔인하게 뭐 이렇게 해서 실패, <gasps> 쟤 네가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야, 뭐 네가 이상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얼마나 황당한 관점이냐면, 사귈 때 너무 좋았던 사람도 알고 봤더니 이중인격 같은 사람일 수 있어요. 결혼했더니. 그리고 막 사귀는 과정에서 진짜 별로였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진국이고 차라리 묻어나니 친구관계 복잡하지 않은 게 나랑 나한테 집중해서 좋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요, 막 뜨거운 여자의 어떤 사랑을 받는 뭐 부부관계가 무작정 마냥 이상적인 것처럼 표현하는데 이것도 얼마나 상황이 다양하냐면, 이렇게 나를 사랑해준다 하더라도 심지어, 심지어는 남자가 또 숨이 막힐 수도 있어. 또 이렇게 사랑해주는 여자는 이렇게 사는 게. 또 그리고 반대로 여, 그 여자마다 기질이 있는 게 설거지론에 다 맞추시지 마시고, 아무렴 그 여자들 그럼 또 다 이렇게 남자는 저런 설거지론이나 이걸 다 알고 있으니까 그걸 또 재가지고 이렇게 막 계산하면서 이렇게 여자들이 오겠냐고. 황당하죠. 황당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도 다양한 기질이 있는 거예요. 막 뜨거운 사랑을 막 하는 타입의 여자가 있는 거고, 상대적으로 똑같이 사랑하더라도 좀 냉랭하고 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좀 플레인한 형태로 이렇게 반응하는 여자도 있는 거라고. 이렇게 다양한 건 남자도 다양한 것처럼. 그래서 또 역으로 그렇게 좀 약간 좀 냉랭하게 대하는 여자가 의외로 자유를 또 보장, 자유롭게 내버려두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게 자유로운 거 좋아하는 남자한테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게 무조건 단점이 아니라 이렇게 봐야지 무슨 blue pill, red pill, 그리고 뭐 또 여기 또, 또 극단적 페미니스트, 남자는 잠재적 성범죄 막 해가지고 막 그거만 이렇게 해서 막 얘가 나한테 뭔가 빨대 꽂으러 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뭐 아니 그냥 친절을 베풀고 그게 좋은 사람도 <laughs> 있잖아 사실은. 근데 그걸 왜 다 그렇게 그, 그렇게 막 해서 다 잘라내고, 그러니까 지금 다 사회가 단절되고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황당하냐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떤 여자가 만약에 나는 돈만 봐, 뭐 이렇게 뭐 남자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여자, 남자들이 또 들었을 때 막 속으로 이렇게 혐오하죠. 아, 이렇게. 물론 그게 돈만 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도 바람직하다라고까지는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진짜 그게 백 퍼센트 돈만 본다는 얘기일까요? 우리나라 말도 좀 약간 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영어는 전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정도 표현이 있잖아요. 단어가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근데 우리나라는 뭐 아니면 도의 말이. 그래서 진짜 돈만 봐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백 퍼센트 돈만 보고 아무리 못생기고 뭐하고 막 형 별별 없는 남자가 돈만 이렇게 있으면 난 다 얘랑 결혼할 수 있고 막 이런 여자겠냐고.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팔십은 돈 보고 뭐 이십은 뭐 인간성 보겠다거나 뭐, 어? 뭐 한 육십은 돈 보고 뭐 이십은 인간성이고 뭐 십은 외모라든가 뭐 이게 다양하잖아요. 이렇게 요소가 보는 게. 그때 남자도 마찬가지죠. 뭐 나는 그럼 여자를 외모만 봐 이렇게 말하는 여자가 진짜 그러면 외모가 백이고 막 아무리 이 여자가 성품도 엉망진창이고 막 뜯어 먹으려고 막 해도 난 외모가 좋으니까 무조건 나 이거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반응하기 쉬운 언어 구조도 있는 것 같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또 추가 마지막입니다. 정말 마지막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여자들이 분명 남자에 대해서 보는 기준이 올라간 게 맞는 것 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학식도 올라가고 했기 때문에. 근데 역으로 제가 변론할, 변호하려고, 남자들도 절대 변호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 여자들을. 남자들도 여자에게 보는 외모, 특히 외모가 젊은 남자들 기준으로. 우리 때는 조금 약간 그 순수한 맛이 좀 있어요. 드라마 같은 것도 실제로 좀 그랬어요. 약간 좀 외모가 떨어지는 여자도 좋아해주는 막 그런 드라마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어쨌든 근데 외모에 대해서만큼 되게 남자들이 굉장히 더 심하게 보는 것 같다. 그래서 그, 그 수많은 여자들이 성형을 하잖아요. 굉장히. 그게 그러니까 좀 심하게 성형을 하잖아. 다. 거의 다가 맞아. 필수 코스처럼. 그러니까 여자도 남자에게 과하게 요구하는 것 같지만 남자도 돌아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은근히 여자한테 과하게 바라는 것들이 있는 거 아닌가를 잘 보라는 거예요. 서로 내, 제가 봤을 땐 지금 과민 반응에 과하게 반응하고 쓸데없는 상상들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망상 같은. 그리고 현실과도 맞지 않은 이상한 이론책들과 말들에 지나치게 이게 내면화가 돼가지고 과민 반응 보이니 관계가 되는 게 없다. 이론은 이론인 건데 현실은 굉장히 다양한 건데 이런 여자 저런 여자 있고 이런 남자 저런 남자 있고 다 상황이 있는 건데 거기 어떻게 그 이론들이 그걸 다 답을 주겠습니까? 근데 퉁쳐서 너무 회귀하고 쉽게 일반하면서 뭐 쟤는 이상하고 뭐하고 다 그리고 나만 좋은 사람 만나면 장땡이야 이러고 그런 좋은 사람 나한테 안 와요. <laughs> 미안한 얘기지만 현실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 이걸 다 들으셨다면 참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사람 현실적으로 정말 잘 만나시고 행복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사상에 사로잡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